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. 저는 이 영화가 사실 첫 스크린 영화거든요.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찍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저는 이 영화가 저한테는 첫 스크린 영화거든요. 감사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. 저한테는 사실 이 영화가 첫 스크린 영화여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소문을 많이 내주시고 <laughs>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영화 정말 아까 말했듯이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찍었거든요. 같이 꼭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